하와이 작전은 대단했다네, 사령관. 와이키키 해변에서 쉬고 싶은 마음을 잘 알지만 세인트 루이스에 새로운 상황이 발생했단 말이야.
미주리주의 심장 역할을 하는 세인트 루이스를 사이에 두고 소련과 치열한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네. 여기를 잃는다면 가슴이 대단히 아플 거야. 문제는 유리와 그의 초능력 부대가 이곳에 또 하나의 psychic beacon을 떨어뜨렸다는 점이라네.
우리 국민들을 상대해야 하는 상황이 가슴 아프네. 하지만 psychic beacon이 선량한 미국 시민을 소련군의 조종을 받는 살인마로 바꿔놓고 있단 말이야. 신속하고 현명하게 현 상황을 해결해주기 바라네. 그럼.
자, 이제 타니아 기동부대가 출동 준비를 끝냈습니다. 하지만 비컨이 그들에게 작용하기 전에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진 알 수 없습니다. 잠깐만요, 사령관 각하.
이건 장난이 아니에요, 사령관. 빨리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모두 로마노프와 똘마니 유리의 노예가 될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세뇌당하는 것보다 더 나쁜 일은 군인에겐 없단 말이에요. 전 사령관만 믿어요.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점호 전진. 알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신나는데? 판을 어디서 벌리는 거지? 어디로 갈까요? 어디가 목표죠?
한판 일병 전진.
시킬 일이 있어요? 출동합니다, 대장.
일병 출동. 알겠습니다.
언제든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 준비 완료. 대장. 짜잔! 오케이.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할 수 있습니다. 전진.
판을 어디서 벌리는 거지? 대장.
한판 알겠습니까?
시킬 일이 있어요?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자, 가자. 어디가 목표죠? 베이비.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목표죠?
준비. 속보로.
어디로 갈까요? 어디가 목표죠?
점호 전진.
어디로 갈까요? 어디가 목표죠? 야, 베이비. 출동합니다. 야, 베이비.
점호 속보로. 자, 가자.
어디로 갈까요? 출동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대장.
준비 전진.
언제든 출동합니다, 대장. 한판 하자고요.
일병.
어디로 갈까요? 대장. 가자. 어디로 갈까요? 야, 베이비. 한판 하자고요.
할 수 전진.
언제든 가자, 대장.
전진. 볼까?
시킬 일이 있어요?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언제든지 대장.
알겠습니다. 전진. 전진.
시킬 일이 있어요? 목표죠?
판을 어디서 벌이는 거지?
준비. 사주 경계 철저.
한판 갑니다. 짜잔!
점호. 사주 경계 철저.
언제든지요, 대장. 출동합니다. 어디가 목표죠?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목표죠?
금방 갑니다.
어디가 목표죠? 자, 가자. 야, 베이비.
점호. 전진. 사주 경계 철저. 전진.
언제든지요, 대장.
어디가 목표죠?
일병. 알겠습니다.
한판 하자고요.
금방 갑니다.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습니다. 사주 경계 철저. 자, 가자. 출동. 준비. 준비. 사주 경계 철저. 적이다. 사주 경계 철저. 공격 개시. 전진. 돌격. 전진. 자, 가자.
어디로 갈까요?
할 수 전진.
언제든지요, 대장.
전진.
판을 어디서 벌이는 거지?
출동 준비 완료.
판을 어디서 벌이는 거지?
점호.
한판 하자고요. 오케이, 이거 신나는데. 금방 갑니다. 야, 베이비. 야, 베이비.
점호. 알겠습니다. 사주 경계 철저.
한판 하자고요. 신나는데. 시킬 일이 있어요?
점호. 준비. 준비 완료. 네. 준비 완료.
한판 하자고요. 오케이.
한판 붙어볼까? 사주 경계 철저.
판을 어디서 벌이는 거지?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점호. 속보로 출동.
어디로 갈까요? 이거 신나는데. 금방 갑니다.
유닛 손실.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목표죠? 이거 신나는데.
그런 일은 기본이지. 이건 나밖에 못해.
한판 하자고요. 어디가 목표죠? 짜잔! 짜잔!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야,
베이비. 시킬 일이 있어요?
일병.
언제든지요, 대장. 이거 신나는데. 금방 갑니다. 어디가 목표죠? 이거 신나는데.
어디로 갈까요?
할 수 있어.
어디가 목표죠?
사주 경계 철저.
시킬 일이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대장. 시킬 일이 있어요?
이거
신나는데. 출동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 준비 완료. 속보로.
어디로 갈까요? 금방 갑니다. 어디가 목표죠? 출동 준비 완료. 이거 신나는데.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경계 철저.
한판 하자고요. 이거 신나는데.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출동 준비 완료. 이거 신나는데.
자, 가자.
출동 준비 완료.
할 수 출동.
있어요? 시킬 일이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한판 알겠습니까?
출동합니다, 대장.
알겠습니다.
한판
출동.
자, 가자.
하자고요. 어디가 목표죠? 야, 베이비. 야, 베이비.
오케이.
오케이. 신나는데. 자, 가자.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대장.
일병 속보로.
오케이. 어디로 갈까요?
한판 붙어볼까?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출동 준비 완료.
일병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시킬 일이 있어요? 시킬 일이 있어요? 자, 가자. 있어요? 시킬 일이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시킬 일이 있어요? 오케이. 짜잔! 출동합니다. 일이 있어요?
유닛 손실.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야, 베이비. 금방 갑니다.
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짜잔! 어디가 목표죠? 가자. 어디가 목표죠? 야, 베이비. 출동 준비 완료. 판을 어디서 버리는 하자고요? 짜잔! 자, 가자.
1차 목표 달성.
야, 베이비. 출동 준비 완료. 금방 갑니다. 오케이. 출동합니다, 대장.
한판 붙어볼까? 사주 경계 철저.
시킬 일이 있어요? 야, 베이비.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유닛 손실.
언제든지요, 대장. 시킬 일이 있어요? 한판 하자고요. 금방 갑니다.
나는 소련군의 명령에 여기가 어디야?
오케이.
유닛 손실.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대장.
유닛 손실.
어디로 갈까요? 출동합니다, 대장.
소련 연방만 이제 자유다. 소련 놈들을 박살내!
통신이 들어옵니다.
한판 하자고요. 한판 하자고요. 금방 갑니다.
사령관님, 기쁜 소식입니다.
자, 가자.
아인슈타인 박사의 프리즘 테크놀로지에 바퀴가 달렸습니다. 연구실에선 프리즘 탱크라고 부르더군요.
건조 완료.
대장께 조심하십시오.
네, 이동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어디로 갈까요?
출동 준비 완료.
오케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자, 가자.
건설합니다.
방해 시스템 이상 준비 끝. 함정 건조 완료. 메인 엔진 가동. 항행 개시.
어디로 갈까요? 금방 갑니다. 오케이. 언제든지요, 대장.
건설 완료.
준비. 출동 준비 완료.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출동 준비 완료.
핵 전투복으로 무장한 병사들입니다. 넓은 지역을 방사능으로 오염시켜 보병이나 경장갑 차량이 통과할 수 없게 만듭니다.
출동 준비 완료. 공격. 속도 양호. Unit reporting.
건설합니다.
좋습니다. 위치 확보.
새로운 건설 옵션.
일병 갑니다. 갑니다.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준비. 사주 경계 일병. 점호.
으시시한데? 으시시한데?
어디로 갈까요? 출동합니다, 대장. 금방 갑니다.
점호.
어디로 갈까요?
유닛 승진.
오케이.
Yes sir. 일병 출동 준비 완료. 전진. 유닛 위치 완료.
언제든지요, 대장.
건설 완료.
오케이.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대기. 취소.
어디로 갈까요?
건설 완료.
속도 양호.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Yes, sir. 이동합니다.
건설 완료.
좋습니다. 진격! 진격! 네, 이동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속도 양호. 위치 확보. 좋습니다. Yes, sir. 네, 이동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좋습니다. 사령관님. 전진! 전진! 전진!
건설 완료.
한판 전진! 자, 가자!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위치 확보. 네, 이동합니다. 위치 확보. 네, 이동합니다. 좋습니다. 네, 이동합니다. 위치 확보. 전진. 네, 전진 이동합니다. 속도 양호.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전진. 네, 이동합니다.
건설 완료.
속도 양호.
유닛 손실.
시킬 일이 있어요? 이거 신나는데. 오케이. 금방 갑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건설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진격.
건설 완료.
돌격.
배치할 수 없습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전진, 돌격, 전진. 유닛 네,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진격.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발사구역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전진, 네, 전진 이동합니다. 네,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진격. 진격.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사령관님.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준비 완료. 네, 이동합니다. 좋습니다. 진격. 사격 준비 완료. 전진, 전진. 발사구역 확인.
유닛 생산 완료.
돌격. 접근한다. 좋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위치 확보. 좋습니다.
새 집합지 지정.
Yes, sir. 접근한다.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
유닛 생산 완료.
네, 이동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손실.
공격 개시. 발사구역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승진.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좋습니다. 접근한다. 전진, 전진, 돌격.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공격 개시. 어디로 갈까요? 공격 개시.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미션 성공.